한 1시간 거리 딕슨 베이 골프 리조트 지금 앞 수영장에서 실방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영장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네. 이 수영장이 이 회장님께서 지난번 IMF 코로나죠. 코로나 전국 직전에 3억이란 돈을 들여서 확장을 했고 지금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수영하러 왔다가 실방으로 이렇게 이 전경들을 한 폭의 그림으로 담아냅니다. 예. 그리고 주위에 이 자연의 아름다움 야자수나무와 저기 멀리 멀리 숙소 리조트, 골프 리조트 숙소가 보이죠. 2층 건물에 우리 이 회장님께서 직접 한 땀 한 땀 설계와 건설과 이 관리와 이 운영을 직접 하고 계시고, 예. 참 무엇보다도 첫날 와서 감명을 받은 것은 빨래를 정말이냐고, 정말입니다. 내놓으십시오, 무조건. 그러면 빨래를 구분해서 다 처리를 해드리니까 안심하고 내놓으십시오. 감명을 받았고, 이제 두 번째는 보통 뭐 별건 아니지만도 그 작은 거지만 커피를 아침에만 제공을 하거든요. 보통 다 그래요. 태국의 그 뭐 해피시티, 필리핀의 뭐 깔렌따깐가, 뭐 그리고 그 방콕 근처에 특히 아티타야, 그런 곳에서 아침만 커피를 제공하는데 여기서는 전부 그냥 아침, 저녁, 점심 할 것 없이 커피를 무상으로, 아주 좋은 커피입니다. 예, 커피를 무상으로 제공을 해주니 이 또한 감명을 받았고, 그 다음 세 번째 마지막에는 이게 이제 비수기에 8만 원이라고 그러는데요. 숙소 사용료가. 그래서 저희들은 오면서 반신반의했죠. 카트비 그리고 뭐 캐디팁 뭐 이런 것들이 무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반신반의하고 와보니 여기서는 돈을 쓸 곳이 없습니다. 예. 뭐 저기 카트도 뭐 캐디 없이 그냥 오전 오후 무조건 그냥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고 그냥 관광 나가고 싶으면 관광을 나가고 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으니 굉장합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세 가지지만 그 외에 너무너무 이 어떤 돈이 아닌, 이거 좀 역설적인 얘기죠. 돈이 아니고 정말 이 고객들을 위하는, 그래서 여기는 보통 뭐 15년, 20년 이렇게 단골 손님들이 줄을 잇습니다. 예, 줄을 이거요. 줄을 잇고 있고, 뭐 대체로 좀 연세가 드신 분이지만 무조건 저는 특히 아티테아 많이 갔습니다. 태국에. 그죠? 예. 거기를 비판하는 게 아니지만 거기서는 뭐 숙소비 외에 뭐 무슨 비용, 무슨 비용, 무슨 비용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죠. 그리고 여기서는 저희들 17일 있는데, 17일 거주하는데, 148만 원 전부 합쳐서, 심지어 청소하는 그 종업원들 팁까지 다 포함해서 148만 원을 지불했네요. 예, 지불하고 그 외에 더 이상 돈이 들어갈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목요일은 시내 이제 슈퍼마켓, 누가 슈퍼마켓에 버스를 무료로 대절을 해서 고객들을 슈퍼마켓에서 물건을 마음껏 사게 하는 골프장이 어디 있나요? 심지어 아침에 물도 못 받게 하죠. 커피도 물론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버스를 대절해서 이거 직접 다른 데서 빌려와서 고객들을 모시고 슈퍼에 가서 물건을 마음껏 사게 하는, 그래서 저희는 거기서 망고를, 엄청난 망고를 구입했죠. 8kg 14,000원에 산더미 같은 망고를 사가지고 지금 망고 파티를 하고 있는 이런 정말 이거 도대체 영업을 하려고 하는 건지 <laughs> 정말 고객 위주의, 그리고 아주 오래된 사람들이니까 엄청나게 그 좋은 분들이 와 계세요. 그래서 이제는 저희는 태국, 필리핀, 뭐 필리핀에 세부 할 것 없이 많이 갔었죠. 많이 갔는데 이제는 모든 거 다 포기해요. 여기 옵니다. 비수기 8만원, 비수기 중간이 9만원이고 성수기, 응? 우리가 얘기하는 성수기가 하루에 10만원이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음? 네, 해결이 되고, 단 오늘 토요일 일요일은 오후에 치실 분들은 10,000원을 추가로 내고, 주말이니까 직원들도 이제 퇴근을 시켜야 되고 하니 그렇게 지금 한다고 하니 그 10,000원밖에 받지 않으니 평일 아트티아 4만원, 하루에 추가로 4만원이 들어갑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예. 그래서 어디 여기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1시간 거리입니다. 1시간 거리인 딕슨베이 골프 리조트 이 앞 수영장, 우리 그 노래교실 선생님이 유튜브를 하는데 이 수영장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수영장을 좀 촬영을 해달라고 했는데, 마침 이렇게 석양이 지는 이 어둠이 깔려오는 이 수영장 앞에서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영을 해야 되는데 수영도 하지 않고 계속 지금 이 딕슨베이에 대해서 너무너무나 착한, 너무너무나 착한 이 골프 리조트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태국 해피시티는, 치앙라이의 해피시티는 그래도 그 회장님하고 저희들이 친분이 있기 때문에 아주 저희는 회장님을 존경하고 하지만 이 가성비 면에서 여기보다 더한 곳이 없군요. 그래서 지금 저희들은 이제 그 교수 모임에서도 이 정보를 모르고 계시니까 이 정보를 주어서 가성비에 고객을 만족시키는 이러한 이제 딕슨베이 이 골프 리조트에서 그 가족, 그 부부, 노부모들, 부부들 그 두 분이서 3달 살이, 예, 그리고 여기에 10년차 쭉 오고 있는 이런 노부부의 이야기들도 경청하고, 우리 그 같이 온 이 친구들도 이야, 이런 데가 세상에 어디 있느냐, 이런 데가 어디 있느냐, 하는 상으로 말들을 칭찬 일색입니다. 예. 그리고 이 모든 이 수영장의 관리적인 면, 네. 그리고 이 그 골프를 치러 왔으니 골프 라운드에 그 매일 사람들이 관리를 하고 있는 이 모습들, 그리고 이 회장님께서 직접 호텔방 하나하나를 돌면서 이 지적을 하고 고객 위주에서 그 조치를 해주는 이런 사항들은 정말 칭찬하지 않을 수 없네요. 저는 여기하고 전혀 상관없이 저는 그냥 친구가 여기 한번 가보자 그랬어. 온 이런 이제 상황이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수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뭐 질문들이 많이 와서 여기가 어디냐고 자꾸 이렇게 물어서 아까 말씀을 드렸죠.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말레이시아 그 쿠알라룸푸르에서 버스로 1시간 거리 샌딩을 해주죠. 물론 샌딩까지 합쳐가지고 117일에 148만 원을 주고 왔으니, 예, 그렇게 1시간 거리에 있는 딕슨베이 리조트. 예. 그래서 이제 수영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수영복을 안 가지고 왔어. 어? 안 가지고 왔어. 그 옛날 어디입니까? 베트남 다낭에서 산 이 코끼리 바지, 반바지를 입고 한번 수영을 해볼 작정인데요. 예, 여러분들, 이제 그걸 한번 촬영을 이거 마쳐야 되는데 <laughs> 수영하는 거까지 좀 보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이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한번 삼각대를 가져왔으니까, 그리고 또 이 실시간 방송이 맞습니다. 지금 12분 53초라고 얘기를 하네. <laughs> 예. 자, 삼각발을 한번 세워볼게요. 삼각발을 세워볼게요. 저는 이런 실방송은 여기 와서 처음이니까 뭐 그냥 자연스러움 그 자체가 최상의 정책이다. 어? 뭘 뭐. 자, 여기 있어. 이게 안 넘어져야 되니까 좀 짧게 하겠습니다. 짧게 해서 수영을 한번, 아, 제가 수영하러 왔으니까, 그죠? 수영하러 왔으니까, 윗돌만 벗고, 그냥 수영모를 안 가져왔죠. 수영모를 안 써도 괜찮습니다, 여기서는. 어? 그래서 수영모를 안 써도 괜찮으니까, 아, 괜찮은데, 이 수영모 대신에 이걸 쓰고, 우리 한국에서는 수영모를 쓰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수영을 한번 해보도록. 제 주특기는 이 평영이에요. 평영. 평영을 잘 치고, 잘하고, 그걸 자유형도 저쪽에서 이렇게 반복을 해보겠습니다. 오, 물도 아주 미지근합니다. 물도 아주 미지근해요. 예. <laughs> 실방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아, 좋습니다. <coughs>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 다음은 평영. 평영으로 왕복. 저희는 고향에서 주로 평영을 했습니다. 바다 수영. 바다 수영이 힘들죠. 바다에서 이제 평영으로 나갔다 들어오는. 자, 평영 시작합니다. 자, 평영 마쳤으니 다음 배영 쉬면서 배영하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물이 깊어지네요. 여기 이만큼, 저기는 이만큼이죠. 자, 이제 실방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코끼리 바지. 자, 이제 여러분, 내일도 건강한 모습으로, 응? 그리고 지금이 바로 천상에 있는 것이다. 어? 과거, 미래 없습니다. 마음 공부에는 지금, 지금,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간, 그리고 내가 지금 만나는 여러분, 그들이 바로 천상이고 지금이 바로 이 천상에 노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 내 유튜브를 관장하고 봐주시는 애독자 여러분들에게, 자, 축복 들어가라, 축복 들어가라, 축복 들어가라. 자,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마칩니다.